안녕하세요. 라의 익신룡 불사조입니다. 오늘 할 유희왕 카드는 쿼터센추리 아트 컬렉션입니다. 일단은 통깡을 하기 전에 토큰 두 개부터 먼저 깔 건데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토큰이 대략 이 두 개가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거 하나하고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바로 본격적으로 통깡을 세 통을 할 건데 첫 번째 통깡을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한 통에 한 팩에 4장이나 들어가 있어가지고 한 상자에 15팩이나 들어가 있네요. 한 통은 손으로 까보고 나머지는 가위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저택와라시, 충옥마, 에리아, 스타브 베놈 퓨전 드래곤이 나왔네요. 쿼식이군요. 그 다음은 부유벚꽃, 구스타 맥스, 바베스 웨더 드래곤, 하루라라 쿼터센추리 시크릿 레어가 나왔네요. 엘세루 비토라시, 코즈믹 사이크론, 섬도일레이, 사유시구레, 시크릿 레어가 나왔네요. 그 다음은 유령토끼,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스타브 베놈 퓨전 드래곤, 섬도이 레이 시크릿 레어가 나왔네요. 이건 신일러군요. 저도 이런 건 처음 보네요.
트릭스터 홀리 엔젤, 진 녀석 무사 CN, 다크 리벨리온 엑시드 드래곤, 경류장 시크릿 레어가 나왔네요. 그리고 사유시구레, 셀러맨크레이드 알미라지, 블랙로즈 드래곤, 빙의장차 에리아 시크릿 레어가 나왔네요. 셀러맨크레이트 히트라이온, 이블 트윈 키스키 릴라, 이런 건 처음 보네요. 그리고 넘버 39 유토피아, 크리스탈 클리옹의 싱크로 드래곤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그리고 하나미즈키, 초노 포타열차 저거너트 리베, 갤럭시아이 포토 드래곤, 스타더스트 드래곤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제가 원하는 거는 라의 익신룡 불사조인데 울트라 레어하고 시크릿 레어 두 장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붉은 눈의 암흑 메탈 드래곤, 트랜잭션 롤백, 데스티니 히어로 블로디, 암정용 레도스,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레이디 오브 더 라뷰리스, 폭죽에도 플라잉 페가수스, 오, 라의 익신룡 불사조 울트라 레어가 떴네요. 개인적으로 갖고 싶었던 건데. 그리고 엘리멘트 히어로 버스트 레이디 신일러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소환수 메르카바, 신의 통고, 엘리멘트 히어로 네오스, 마계발 현생 데스가이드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그 다음에는 원시생명체 리비로, 섬더기동 인게이지, 3전의 포, 아, 3전의 호군요. 죽은 자의 소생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섬도이 하야테, 마계벌 현생 데스가이드, 기계장치 밤 클락워크 나이트, 블랙 매지션 걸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소환사 알레이스터, 경유장, 붉은 눈의 흑룡, 초능급 열차 저거너트 리베가 시크릿 레어로 떴네요. 손으로 뜯으려고 하니까 잘 안 뜯어지네요. 엘세도르 네피림, 어리석은 무장, 블랙 매지션 걸, 전신부, 아까는 전신 나왔고 이번에는 상반신이 나왔군요. 그리고 엘세도르 비도라시가 시크릿 레어로 떴네요. 일단 한 팩은 이렇게 손으로 깎고 나머지 두 팩은 가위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통에서는 가위로 자르는 게 낫겠네요. 손으로 뜯는 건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서. 원시 생명체 니비루, 폭죽에도 플라잉 페가수스, 데스티니 히어로 블로디, 해피기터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엘리멘트 히어로 페더맨, 소명의 신궁 아폴로 우사, 이런 건 처음 보네요. 그리고 또 섬노의 레이 중복으로 또 떴네요. 천구의 성각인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레이디 오브 더 라비린스 중복이군요. 초능급 열차 저거네트 리베 이것도 중복이고, 유토피아, 엘리멘트 히어로 페더맨, 시크릿 레어, 이거 신딜러 맞죠? 이것도 처음 보네요.
아 맞다, 손으로 까는 게 아니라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실수를 했네. 해피 깃털, 트로이메어 유니콘, 이건 처음 보네요. 블랙로즈 드래곤, 트로이메어 유니콘, 이거 시크릿 레어인데 처음 보는 게 떴네요. 하나미즈키, 셀라멘크레이드 알미라지, 다크 리베리온 엑시드 드래곤, 유토피아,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저탱와라시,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갤럭시아이 포트 드래곤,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부유벚꽃, 환창용 파타즘 A, 라의 익신룡 불사조 또 떴네요. 울트라 레어가. 드래곤 메이드 하스키, 시크릿 레어네요. 이런 거 처음 보는군요. 사요시구레, 코즈미 사이크론, 스타드 베놈 퓨저 드래곤, 이펙트 벨러가 시크릿 레어로 떴네요. 이런 거 처음 보네요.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무덤의 지명자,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암정용 레도스, 레스큐 캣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소환서 메르카바, DDD 크로, 블랙로즈 드래곤, 비니장타 시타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붉은 눈의 암흑 메탈 드래곤, 해왕자 넵트 어비스, 섬도의 레이 또 떴고요. 하나미즈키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용기사 불매걸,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 오, 초마도 용기사 붉은 눈의 드래곤, 이런 건 저도 처음 보는군요. 그리고 빙의장착 아우스가 떴네요. 쿼식으로 떴군요. 셀러맨 그레이트 히트라이오 황금경의 엘드리지, 이거 처음 보네. 그리고 블랙 매지션 걸 중복이 떴고요. 엘쉐도르 레피림 시크레어가 떴네요. 엘리멘트 히어로 페더맨, 섬도의 시즈쿠, 이런 건 처음 보네요. 빙의장착 라이너, 그리고 푸른 눈의 백령 쿼터 센추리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트릭스터 홀리 엔젤, 그리고 드래곤 메이드 하스키 붉은 눈의 흑룡, 폭죽에도 플라잉 페가서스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그리고 마지막 팩은 라익신용 불사조 시크릿 레어가 잘 안 나오네. 그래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레이디 오브 더 라비린스, 플래시아의 총목마, IP 마스카레나, 이것도 처음 보네요. 그리고 이수마크 바쿠스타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소환수 메르카바, 디디 크로우, 진룡가망 마스터, 이블 트윈 리일락? 이런 거 처음 보네. 시크레어가 떴네요. 엘리멘트 히어로 버스터 레이디, 소환 마술, 블랙로즈 드래곤, 사이버 드래곤, 시크레어가 떴네요. 소환사 알레이스터, 소멸의 신공 아폴로 우사, 남정용 테피스트, 신의 통고 시크레어가 떴네요. 엘리멘트 히어로 페더맨, 마계발 현세행 데스카이드, 갤럭시 아이드 포토드래곤, 붉은 눈의 흑룡 시크레어가 떴네요. 에이쉐도로 레피림, 트로잉메어 유니콘, 염정용 블래스터, 카루라라 시클레어가 떴네요. 해피깃털, 이블 트윈 릴라, 이게 신릴라죠? 새로운 거 처음 보네. 그리고 라의 익신룡 불사조 또 울트라 레어가 나왔네요. 푸른 눈의 백령 시크레어가 떴네요. 에이쉐도로 미도라지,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폭정용 타이탈, 빙의장차 라이너 시클레어가 떴네요.
저택 와라시, 이블 트윈 키스킬. 이건 뭔가요? 이건 신규 일란가요? 이런 것도 처음 보네. 3전이고 그 다음에 초록음 열차 구스타맥스가 시크릿 레어가 쿼식으로 떴네요. 사요시고래, 환청용 파타즈메이, 암정용 레도스, 바레스워드 드래곤 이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부유벚꽃, 드래곤 메이드의 환대, 기계장치밤 클락워크 나이트, 그리고 유령토끼 쿼터센추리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4팩이라 그런지 금방 까게 되네요. 하나미즈키, 청구의 성가기, 드럴로크버드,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유령토끼, 드래곤 메이드 하스키, 빙의 각성, 섬더의 레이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그것도 신일러가 2개씩이나 떴네요. 트릭스터 홀리 엔젤, 황금형 엘드리지, 12수 드란시아, 해왕자 넵티어비스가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그리고 마지막 팩인데 붉은 눈의 암흑 메탈 드래곤, 해왕자 넵트어비스, 초마도 용기사 붉은 눈의 드라군, IP 마스카레나가 시크릿 레어가 떴네요. 그러고 보니 라의 익신룡 불사조 시크릿 레어가 하나도 뜨질 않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나 샀는데 낱장으로 라의 익신룡 불사조 쿼터센추리 시크릿 레어를 제가 낱장으로 시켰어요. 혹시나 안 뜰까 해서. 그래서 이걸 한번 읽어보고 끊을까 하네요. 불사조는 라의 익신룡 불사조인데 환신야수족이고 특수소환의 효과가 있네요. 이 카드는 통상 소환할 수 없으며 이 카드의 효과로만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첫 번째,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는 상태에서 라의 익신룡 필드에서 자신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만 발동한다. 이 발동에 대하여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두 번째, 이 카드는 다른 효과를 받질 않는다. 세 번째, 천라이프 지불하고 발동할 수 있다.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그리고 네 번째, end phase에 발동한다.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자신의 패 덱 묘지에서 라의 익신룡 구체형 한 장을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 소환한다. 근데 시크릿 레어가 뜨지도 않는데 이것까지 뜰 거라고는 생각을 했던 건 제가 좀 생각이 너무 과했던 것 같네요. 너무 지나쳤던 것 같아요. 불사조가 시크릿 레어하고 쿼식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역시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대신 울트라 레어가 한 세네 장이 뜬 것 같은데 저는 이걸로 만족합니다. 네. 아무튼 통깡은 3통은 여기까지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라의 익신룡 불사조였습니다.